아까 그 기회는 오는데 준비돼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도 인상적이었지만 그 전기가 짜릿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내가 해야 되겠다. 그 순간을 다 찾고 싶어 하는 거 아닌가요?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일, 내가 잘하는 일이 뭐지? 이거를 다 궁금해 하잖아요. 근데 전기가 팍 오나 봐요.
그렇죠.
그럴 땐 찾으면.
그게 뭐 <clears throat>
저도 저 카메라 이렇게 불이 탁 들어오면 전기가 팍 오거든요.
그러니까 그런 모든 분야건 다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뭐 여기 많은 학생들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부분을 분명히 하나 찾는 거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인생의 어떤 방향을 정하는 또 그 순간이 되고, 하지만 또 그 부분을 찾아도 그게 뭐 경제적으로나 어떤 사회적으로나 사실은 인정받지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고, 근데 저한테는 그 한순간을 만나고 나니까 그 작업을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이제 더 그 재밌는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머릿속으로 항상 늘 떠나지 않는 그 어떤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.
네. 네.
뭐, 뭐 어떤 분야건.
네, 네. 음.
그러면 한 번쯤은 접근해 보면 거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분명히 내가 좋아하는 부분을 분명히 발견하게 되니까요.
네.
그 부분을 극대화시키면 그게 내 잡이 되는 거고 뭐 내 인생이 되는 거고 하는 것 같고요.
음.